아바 레케나라바로타 알레켄다라보로스타 아라라란다라보 올루나라바 알레켄다라비 오시타 아라라란다라보 올루나라바 알레켄발라 칸발라 켄데리 아스타로보 올루나라비 안다라비 안다라발라 칸바리 켄다라보 올루나라비 오샤라라란다라비 올레 켄다라비 오샤라라란다라비 올라란다라비 온발라 칸바라 카타라비 오샤라바바란다라비 오샤라바바. 아바 아버지, 당신의 이름은 야훼 성령 예슈아십니다. 아바 아버지, 시간도 감사와 찬양과 경배 올려드립니다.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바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아들 딸들에게 아버지 메시지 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12월 2일 2022년 12월 2일 이중꿈, 갑자기 전 세계적으로 쓰나미가 올 것이라고 하는 비전에 대해서 하나님 아들 딸들에게 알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시작부터 끝까지 이 혀끝을 주장해 주셔서 오직 진리만 말하게 해주시고 오직 성령께서 직접 역사하시고 지와 명철 허락하여 주시며 아버지 누구든지 이 영상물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그들에게 지와 명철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강력한 성령을 부어주시고 알게 해주시고 듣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아버지 보게 해주시고 아버지 듣게 해주시고 성령께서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게 해주시며 아버지 휴거를 준비하는 거룩한 예슈아의 신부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예슈아의 피보혈로 덮으소서. 거룩하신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나사렛 예슈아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저의 이름은 박선아입니다. 이 시간 저는 여러분들에게 2022년 12월 2일 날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 이중꿈이었습니다. 이중꿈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꿈속에서 또 꿈을 꾸는 것을 말합니다. 이중꿈은 비전이며 이중꿈은 예언적인 꿈입니다. 비전과 꿈은 틀립니다. 비전은 너무나도 선명하고 그리고 예언적인 메시지가 들어가 있으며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30년이 지나도 어떠한 내용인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릴 수가 있지만 꿈은 그 다음날 깨어나서 무슨 꿈이었는지 기억도 제대로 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부분을 제가 너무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 시점에서 한 번 더 아주 강력하게 전 세계적으로 아주 갑자기 엄청난 쓰나미가 와서 수많은 나라들이 물에 잠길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공개적으로 나가지 않았을 때, 나가야 되는 메시지가 공개적으로 나가지 않았을 때 하나님은 엄청나게 영적인 부담을 주십니다. 먼저 제가 이 내용을 기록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12월 2일 드림 드림 이중 꿈이다. 7시 아침 7시 꿈속에서 이중 꿈속에서 아주 갑자기 쓰나미가 몰려와서 세상 대부분이 잠긴다. 나는 보았고 그 꿈속에서 깨어서 다시 꿈이다. 나는 사람들에게 말해주었다. 꿈속에서 이곳의 대부분이 물에 잠긴다고 사람들에게 말해주었다.
꿈속에서 깨어서 두 번째 꿈에서 보니 벌써 온 세상이 물에 잠겼다. 나는 사람들에게 말해주었다. 가만히 앉아 있어도 물속에서 잠겨서 죽을 것이고 나는 모험을 떠날 것이라고 했다. 나는 모험을 떠난다고 했다. 젊은 사람들을 설득했다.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어도 죽음을 기다릴 것이고 모험 속에서 죽는다고 해도 지구 반대편으로 가보자고 했다. 멀리 바다를 건너가 보자고 했다. 아주 갑자기 전 세계적으로 쓰나미가 몰려와서 사람들의 집, 모든 것이 다 잠긴다. 엄청난 쓰나미가, 홍수가 갑자기 밀려온다. 2022년 12월 3일 꿈, 새벽 2시 Get ready, 준비해라. 전 세계적으로 아주 갑자기 쓰나미가 와서 많은 지역이 물에 잠길 것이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 어제 쓰나미 내용 공개적으로 나가지 않고 있으니까 아주 강력하게 한 번 더 쓰나미 경고를 해주신다. 2시 AM 깨우시고 기차 소리 빵 요란하게 들리게 하시고 깨우신다. 이 메시지 빨리 나가게 해야 한다고. Get ready, 준비해라. 전 세계적으로 아주 갑자기 쓰나미가 와서 수많은 나라들이 물에 잠길 것이다. 2022년 12월 2일 날 7시 아침에 드림 드림 이중꿈이었습니다. 꿈은 어떨 때 예언적인 꿈이 아주 완전히 드라마처럼 몇 페이지에 걸쳐서 기록을 해야 될 정도로 드라마인 꿈도 있고 어떤 꿈은 완전히 스냅샷으로 잠깐 잠깐 보여주시는 꿈도 있습니다. 그럴 때 아, 정말 이 메시지는 정말 나가야 되는 것인가 아니면 나가지 말아야 되는 것인가 한참 고민을 합니다. 시간을 일단 비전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생생한 비전이기 때문에 비전 다이어리에 기록을 해놓습니다. 그런데 어떨 때는 일주일이 지나고 마음속에 계속해서 부담을 주십니다. 2022년 12월 2일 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은 바로 드림 드림이었는데 꿈속에서 또 꿈을 꾸는 것을 말합니다. 어마무시한 홍수를 보았고 어마무시한 쓰나미가 몰려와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지역들이 갑자기 쓰나미가 언제 어느 때 일어나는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너무나도 갑자기 쓰나미가 와서 전 세계 많은 지역들이 물에 잠기는데 그 모습을 보고 난 다음에 꿈에서 깨었습니다. 꿈에서 깨었는데 또 꿈입니다. 아직까지 완전히 이 현실 속으로 깨어난 것이 아니라 꿈속에서 또 꿈을 꾸면서 다시 그 꿈에서 깨었는데 또 꿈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들에게 꿈을 꾸었는데, 비전을 보았는데 사람들에게 막 말을 해주었습니다. 갑자기, 아주 갑자기 전 세계적으로 쓰나미가 일어나서 수많은 나라들이 물에 잠길 것이라고 말을 해줬습니다. 자, 그런데 밖에 딱 보니까 벌써 엄청난 물이 다 잠겼습니다. 너무나도 집이고 뭐고 다 잠겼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 상황에서 다 잠긴 상황에서 가만히 있어도 물에 잠겨서 죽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차라리 지구 반대편으로 바다를 건너서 차라리 모험을 떠나겠다. 같이 사람들에게 모험을 떠나야 한다고 이런 상황이 지금 있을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설득을 하고 사람들에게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너무나도 생생했지만 너무나도 짧은 마치 스냅샷 같은 그런 비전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갑자기 이 세상에 어떠한 사람도 알지 못하는 그때에 아주 갑자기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대지진과 쓰나미와 그때가 바로 예슈아 오시기 일보 직전에 엄청난 대격변이 일어나는데 그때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2017년부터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경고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쓰나미 비전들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갑자기 물이 막 밀려옵니다. 여러 가지를 보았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게 될 일입니다. 그래서 아니 갑자기 쓰나미가 몰려온다는 이 메시지를 여러 번 제가 강조를 했고 여러 번 나눠드렸기 때문에 2017년부터 계속해서 갑자기 아주 갑자기 쓰나미가 몰려오는데 산 중턱까지 아파트도 다 잠기고 산 중턱까지 물이 찬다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강조를 했었는데 또 이렇게 아주 갑자기 전 세계적으로 쓰나미가 몰려와서 많은 나라들이 갑자기 물에 다 잠긴다는 것을 하나님 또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가 나가지 않고 있으니까 그 다음날 2022년 12월 3일 날 새벽 2시에 막 깨우십니다. 번쩍 뭔가 영을 깨우시는데 영을 깨우실 때 저의 어떤 힘이 아니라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번쩍 깨우십니다. 새벽 2시고 뭐 4시고 3시고 뭐 하나님께서 깨우시면 바로바로 영이 너무나도 말똥말똥하게 깨우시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깨우시기 때문에 제가 자는 것도 제가 깨어나는 것도 제 맘대로가 아닙니다. 그래서 완전히 엄청난 깨우시는데 영을 깨우시는데 갑자기 전 세계적으로 아무도 알지 못하는 시간에 엄청난 쓰나미가 와서 많은 나라들이 물에 잠긴다는 것, 그 메시지가 안 나가고 있으니까 그 다음날 바로 하나님께서 영을 깨우시면서 이 메시지가 빨리 나가야 된다고 이렇게 깨워주십니다. 그래서 이틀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빨리 이 메시지가 나가야 된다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준비하라고 전 세계적으로 아주 갑자기 쓰나미가 와서 수많은 나라들이 물에 잠길 것이라는 것을 전해줘야 될 제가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2022년 12월 6일입니다. 저는 예수 하나님께서 언제 오시는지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2004년 창조주 하나님께서 직접 저를 방문하셔서 너는 저리로 가야 한다. 세상 문을 닫을 시간이 다 되었는데 내 아들, 딸들이 아직 나를 모른다. 유일한 신이신 창조주 야훼 하나님께서 직접 방문하셔서 저를 콜링하셨습니다. 저는 그때 당시 그것이 무슨 뜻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했지만 2009년부터는 아주 본격적으로 전 세계적인 메시지들을, 예언적인 메시지들을 막 부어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메시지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약 16권의 비전 다이어리를 작성을 했고 그림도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메시지들을 계속해서 그 메시지가 2015년부터 예슈아 커밍 채널을 통해서 약 760개가 넘는 영상물들이 제작이 되어서 영어와 한국어로 전 세계적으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위해서 메시지가 다 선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2017년부터 니비루가 오고 있다라는 것을 저에게 메시지를 보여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2017년, 2018년, 2019년, 2020년, 2022년 계속해서 니비루가 오고 있다. 하얀색 행성이 오고 있다. 그리고 붉은색 행성이 오고 있다. 저는 하얀색 행성이 한 개밖에 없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FAA Weather Web 카메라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하얀색 행성처럼 생긴 행성이 몇 개가 더 있습니다. 도대체 몇 개가 있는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붉은색 행성이 있고 초대형 붉은색 행성이 있고 그리고 왕초대형 메탈릭 마치 DISK처럼 생긴 그러한 행성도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천체 물리학자가 아닙니다. 저는 과학자가 아니고 저는 천체 망원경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을 가지고서 저 또한 계속 찾아 헤맵니다. 그리고 약 세 달, 석 달 전부터 8월 말부터 태양 뒤편에 하얀색 행성이 찍힌다는 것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chemtrail이 없는 날과 그리고 구름이 끼지 않은 날 하늘을 관찰하게 되고 그리고 태양을 찍게 되는데 점점점 행성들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고 그리고 하얀색 행성뿐만이 아니라 더 많은 행성들이 있다는 것을 저는 제가 직접 카메라로 태양을 찍으면서 점점점 발견하게 됩니다.
지금 전 세계에 여러분들께서 어디에 살고 있든지 전혀 상관이 없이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호주 대륙, 그리고 유럽, 아시아, 중동, 그리고 아프리카, 섬나라, 남극, 북극, 여러분들께서 어디에 살고 있든지 전혀 상관이 없이 여러분들은 지금 휴대폰으로 태양을 찍게 되면 태양 뒤편에 행성들이 찍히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특별히 북반구에 위치한 나라들, 특별히 알래스카와 가까운 나라들, 핀란드, 그리고 노르웨이, 그리고 캐나다도 마찬가지고 북반구에 위치한 나라들은 지금 라이브 카메라를 통해서 수많은 행성들이 지금 찍히고 있다는 것을 저는 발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밤에도 지금 행성들이 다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24시간 chemtrail을 CHEMTRAIL을 아주 미친 듯이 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예슈아 하나님께서 아주 곧 오신다고 합니다. 저는 그 순간 그때가 언제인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2011년 11월 10일 날 어마무시한 예수 하나님께서 천군천사와 함께 어마무시한 영광으로 오신다는 장면들을 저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슈아 커밍 채널을 통해서 약 760개가 넘는 영상물들이 영성훈련 목적으로 다 나갔습니다. 특별히 이 순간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최소한 여러분들께서 예수 하나님을 믿던지 안 믿던지 하나님을 믿던지 안 믿던지 이 사실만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최소한 여러분들께서 눈앞을 보지 못하는 봉사가 아닌 이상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보게 되면 지금 하늘의 징조들이 어떠한 것들이 보이고 있는지, 예수 하나님 오시기 일보 직전인데 어떠한 징조들이 보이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당신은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1번 하늘에 있는 구름들이 점점점 땅으로 내려오고 있다. 2번 날마다 supermoon super hay다. 3번 날마다 핑크색 하늘을 보고 있다. 4번 chemtrail CHEMTRAI를 전 세계적으로 24시간 아주 미친 듯이 뿌리고 있다. 5번 달이 빙글빙글 회전을 하고 있다. 이 사실만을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언제 오실지 저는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수많은 비전들, 2004년부터 약 18년 동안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수많은 비전들에 의하면 휴거가 아주 가깝다는 것입니다. 아주 곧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계속해서 휴거가 아주 곧 있다는 것을 저에게 계속해서 메시지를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비전을 통해서 의사소통하시고 계속해서 준비해라, get ready, 영적으로 항상 깨어있어라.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메시지를 주시고 계십니다. 지금 거의 휴거가 카운트다운 됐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특별히 여러분들은 지금 핑크색 하늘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핑크색 하늘이 붉은색 행성 때문에 핑크색 하늘이 만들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2022년 10월 중순부터 하나님은 초대형 빨간색 행성이 있다는 것을 저에게 비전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초대형 빨간색 행성, 지금 전 세계적으로 더블 무지개를 보고 있습니다. 더블 무지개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관찰이 되고 있는데, 더블 무지개는 바로 초대형, 왕초대형 메탈릭 행성의 실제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에 의하면 왕초대형 빨간색 행성이 있습니다. 지금 하늘이 핑크색으로 보이고 있는데 그 왕초대형 빨간색 행성을 통해서 지금 하늘이 점점점 붉어지고 있고, 그리고 핑크색이 더욱더 강해지고 있고, 하나님은 때가 되면 DISK처럼 생긴 하얀색 왕초대형 메탈릭 칼라의 DISK처럼 생긴 행성이 하얀색으로 보이는 것을 눈으로 보게 될 것이며, 그리고 하늘이 보라색인 것을 눈으로 보게 될 것이며, 그리고 하늘에서 24K 골드 칼라의 빛이 샥 떨어집니다. 그러한 것을 직접 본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에 의하면 너무나도 많은 비전으로 보여주셨는데 하얀색 행성을 직접 눈으로 본다고 합니다. 곧 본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하얀색 행성이 하늘에 떠 있는 것을 보는데 웅성웅성 거리면서 도대체 저것이 무엇일까 서로서로 수근수근 대면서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지금 하얀색 행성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고 점점점 그 존재를 뚜렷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눈으로 하얀색 행성을 곧 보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에 의하면 하얀색 행성 중앙에 BANQUET, 연회, banquet이라고 하는 영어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눈으로 banquet, 하얀색 행성을 볼 때 우리는 로시아샤나 메시아의 결혼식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휴거가 아주 곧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에 의하면 지금 휴거가 카운트다운 됐습니다. 언제 어느 때 일어날지 아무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오직 창조주 야훼 하나님만이 언제 어느 때 휴거가 일어날지 알고 계십니다. 예슈아 하나님께서 비전을 보여주시기를 야훼 하나님으로부터 너의 신부를 지구에서 데리고 와라라고 하는 허락 편지를 받으셨다는 것을 예슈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지금 천군 천사들은 3, 3, 5, 5 짝지어서 낮은 구름 위에 뭉게뭉게 구름 위에 다 지금 스탠바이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UFO들도 지금 스탠바이 중입니다. 지금 영적인 세상과 지금 이 세상은 전부 다 준비가 되었습니다. 오직 야훼 하나님의 메시지, 가서 너의 신부를 데리고 와라라고 하는 이 메시지만 떨어지면, 명령만 떨어지면 예수 하나님 곧 오십니다. 천국은 바로 우주 밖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옥은 땅 아래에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그리고 영적인 비밀에 대해서 제가 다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다 설명드렸습니다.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립니다. 2022년 12월 2일 날, 12월 2일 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 아주 갑자기 전 세계적으로 아주 갑자기 아무도 알 수 없는 그 시간에 아주 갑자기 대형 쓰나미가 갑자기 몰려와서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미칠 것이며 수많은 전 세계의 나라에 갑자기 물이 들어 닥칠 것입니다. 갑자기 쓰나미가 전 세계적으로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이 시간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기를 원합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곧 오십니다. 그날과 그 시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24장 그리고 누가복음 21장 그리고 마가복음 13장 그리고 요엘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러한 성경책을 읽어보시라고 저는 권해드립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24장과 25장을 반드시 읽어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을 반드시 읽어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아주 곧 오십니다. 그날과 그 시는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예수 하나님 오시길 직전에 전 세계 하늘, 여러분들께서 어디에 살고 있든지 전혀 상관이 없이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호주 대륙, 아시아, 그리고 중동, 그리고 아프리카, 그리고 섬나라, 어디에 살던 유럽, 어디에 살든지 전혀 상관이 없이 전 세계 하늘이 아주 짙은 핑크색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때가 되면 공기조차도 보라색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때가 되면 북극과 남극의 축이 바뀐다고 합니다. 그때가 되면 지구에 엄청난 대격변이 일어날 것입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아주 곧 오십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을 여러분들께서 눈으로 직접 보게 되면 예수 하나님께서 아주 문 앞에 지금 와 있다는 것을, 지금 예수 하나님께서 지금 오신다는 것을, 그리고 지금 점점점 제가 FAA Weather Web 카메라를 통해서 지금 빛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지금 행성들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지역에서 엄청난 광선들이, 빛이 하늘에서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정말 도대체 그 존재들이 무엇인지 저는 알 수가 없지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에 의하면 모든 사람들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24K 골드 빛깔의 빛이, 광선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아주 곧 오십니다. 이 시간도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지만 2022년 2월 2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 전 세계적으로 아주 갑자기 쓰나미가 몰려와서 수많은 나라들이, 대부분의 나라들이 물에 잠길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예슈아 커밍 채널을 통해서 약 영어와 한국어로 약 760개가 넘는 영상물들이 나갔습니다. 이것을 다 보는 데만 해도 약 1년이라고 하는 영성훈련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진정으로 예슈아는 진짜 하나님이시며 예슈아를 믿는 진정한 믿음, 그리고 진정한 회개, 그리고 진정한 사랑, 그리고 올바른 행실, 하나님은 사람들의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영혼과 육체와 정신과 마음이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순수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맑은 물처럼 깨끗하게 공기처럼 가볍게 예수 하나님께서 오심을 거룩함으로 준비하시라고 저는 이 시간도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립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아직 곧 오십니다. 그날과 그 시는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하나님께서 오실 때에 마라나타 하고 준비된 마음으로 정말 들림받을 수 있는 예슈아의 거룩한 신부들이 되시기를 저는 이 시간도 간절히 기도드리면서 이 영상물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